처음에는 좀 빠글빠글 하신대요. 이틀, 네, 일주일 지나, 이, 이틀, 삼 일, 사 일부터는 늘어지면서 웨이브가 있는, 음, 네, 그렇죠.
탄력이 있어서 그렇지. 살짝 늘어지면서 예뻐. 어, 고된 것 같아.
따로 뭐 고데기를 사용할 필요가 없이, 네, 이렇게 머리가 되어가고 완성되었습니다.
음.
자, 앞머리도, 네, 역시, 어, 머리 파마의 명수님. <laughs> 최고. 감사합니다. 네. 또 한 삼, 사 년을 더 어리게 만들어 놓으셨네요. 네. 여러분들 필요하면 말씀하세요.
오문해진대.
네, 오면 해드립니다. 네, 출장이 아닙니다. 직접, 네, 오시면, 네, 직접, 네, 오시면 됩니다.
출장은 갖고 다닐 수 무거워. 무겁고 시간이 제가 너무 많이 걸리잖아요, 하루를.
네. 여기 집에 예약하시고 오시면 언제든지, 네, 시간이 되시면 해주시겠다고 합니다.
그래서.
감사합니다. 이 파마 이름은 뭐라고요? 명수 파마. 들어봤죠? 명수 파마.